철산역자이 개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해 있고 지하 7층, 지상 29층, 19개 동, 총 2045세대로 이루어졌고 일반 분양은 650세대입니다. 지하 7층까지 파는 경우가 일반 아파트에서는 많이 없는데 이제 해당 아파트는 이제 경사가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일부 동에 한해서 이제 이렇게 깊게 이제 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분양 물량이 많은 단지입니다. 타입 구성이 이제 39제곱미터부터 49제곱미터, 59, 74, 84 있는데요. 이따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연도는 2029년 5월이고요. 분양가격은 24평형 기준 11억, 33평형 기준 15억 선입니다. 잔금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이고요. 3구하고 4구는 무이자이고 그 이상 평형은 이자 후불제입니다. 발코니 비용은 1,400에서 1,600만원 선이고 당해 조건은 광명시 2년 이상 거주자, 그리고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1년입니다. 당첨되고도 계약할지 말지 고민이 유난히 더 많을 곳이기 때문에 한번 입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분양하는 철산역자이는 경기도 광명시에 위치해 있죠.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은 광명동, 철산동 일대가 가장 많고, 광명의 특징이라고 하면 구로구나 금천구에 비해서 오히려 평당가가 높다라는 것이 한 가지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광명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명확한데요. 우선 장점을 보면 7호선이 있죠. 타고 강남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큰 장점이고, 그리고 뭐 강남만큼의 양질의 일자리는 아니더라도 가디, 구디, 가산 디지털 단지, 구로 디지털 단지 일자리가 이 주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일자리를 바로 근거리에서 갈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기존에 광명이라는 도시 자체가 이런 행정구역이 많다는 것은 행정 업무를 해야 하는 주민센터가 많다는 거고, 그 말은 반대로 해석하면 기존에 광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새 상품이 들어섰을 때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죠. 일단 광명은 크게 철산동과 광명동 이렇게 크게 두 구역으로 나뉘는데, 광명동은 기존에 이렇게 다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으로 탈바꿈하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 있는 광명동은 보시는 것처럼 다세대 다가구가 있던 곳이었기 때문에 이 두 곳의 분위기, 그 다음에 원주민들이 인지하는 두 지역의 이미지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있었던 철산동은 좀 깔끔하고 정돈 느낌이 있는 반면에 이 광명동은 낙후되고 오래되고, 그래서 심지어 어떤 부사님은 집 보여주러 가면 길이 너무 좁아가지고 차를 빼다가 이제 긁히는 바람에 아예 보여주지도 않았다, 뭐 그럴 정도로 도로가 좁고 험난했던 곳이었죠. 광명이 그간에 꾸준히 분양을 했고 입주장을 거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 분양하는 곳은 여기 철산역 자이입니다. 여기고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다른 곳과 달리 이제 재개발이고요. 그리고 12구역이 분양을 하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11구역 힐스테이트 광명이 분양을 합니다.
약간 이례적으로 12구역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부지가 경사가 있고 반듯반듯하지 않는 반면에 11구역은 반듯하고 부지도 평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만큼은 광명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광명 11구역이 조금 더 같은 금액이라면 이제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제 요즘에 뭐 서울을 비롯해서 뭐 철산도 광명도 지속적으로 집값이 상승하고 있어서 더더욱 고민이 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제가 2주 전쯤 철산역 주변, 광명역 주변도 쭉 다녀왔습니다. 이 일대의 기본적인 특징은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평일 낮, 뭐 주말, 퇴근 시간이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교통지옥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차도 막히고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도 한 번에 못 타고 두 번, 세 번 보내줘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여기가 1단지, 대략적입니다. 여기가 2단지, 그리고 이쯤이 뭐 3단지인데 2단지에서 3단지로 올라가는 그 길이 경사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3단지까지 경사가 높아진다는 거죠. 3단지는 이제 역과의 거리도 멀고 소단지에 그리고 경사도 있기 때문에 뭐 무엇보다 이따 입주자 모집 공고문 보시겠지만 보통은 경쟁력이 약할수록 금액적인 메리트를 주거나 이런 반면에 여기는 타입이든 단지든 그런 거 상관없이 다 동일하게 금액을 매겼기 때문에 이제 1, 2단지의 우위가 훨씬 더 높고 3단지의 우위는 훨씬 더 떨어진다라는 것을 일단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이제 일반 분양 물량이 많긴 하지만 그중 상당수 한 50% 이상이 3단지에 많이 배정이 돼서 아마 3단지 물량들은 고민 고민하다가 포기로 하시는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잘 따라오고 계시죠? 홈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철산역을 기점으로 해서 1단지, 2단지, 3단지입니다. 1단지는 역세권은 아니지만 규모가 크고, 2단지는 세대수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역세권, 그리고 3단지는 장점이 크게 없죠. 왜냐하면 대단지도 아니고 역세권도 아니고 금액적인 메리트도 없고, 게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기까지 언덕이 높기 때문에 사실 고민이 많이 될 곳 중 하나다. 최종적으로 평가는 마지막에 해보도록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1단지, 2단지, 3단지가 3단지의 물량이 가장 많고, 그리고 1단지, 2단지가 역세권이기 때문에 가장 적죠. 1단지 같은 경우에는 중간이었죠. 대단지. 그래서 4구, 23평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들이 대부분 가져가지 않았고 일반 분양자에게 고루 배정이 되고, 조합원들은 이렇게 34평형, 25평형 주로 가져간 걸 볼 수 있습니다. 흰색깔이거든요. 2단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40평대, 30평대, 25평형 다 5층 이상으로는 대부분 조합원들이 가져간 걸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3단지, <laughs> 양보가 없네요. 3단지는 전부 다 일반 분양자 물량으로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해당 단지는 사실은 청약하기 전에 가봤어야 했어요. 아마 안 가보고 신청하신 분들도 많을 거고 할 텐데, 가보신다면 어떤 느낌이신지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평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9이고요. 18평형이고 복도식입니다. 1.5룸이죠. 복도식이고, 그리고 4구, 4구는 투룸에 화장실 하나 있고 복도식입니다. 49제곱미터부터는 이제 아이 키우는 내지는 뭐 신혼부부 정도면은 충분히 살 수 있을 정도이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3구나 4구가 프리미엄이 붙을까, 이게 가장 큰 고민, 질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제부터 이제 59부터 보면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3베이 판상형 주방창 있고, 이런 구조이고요. 일반적인 구조. 그리고 보시면은 1단지, 2단지, 3단지마다 배정되는 세대수가 나옵니다. 그렇죠? 1단지는 55개, 2단지는 60개, 3단지는 189세대 나오죠. 아, 확실히 이쪽에 많이 배정이 되는구나 아실 수 있고요. 59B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고 1단지, 2단지, 3단지, 3단지 압도적으로 몰빵을 했네요. 147개. 그렇죠? 74A 같은 경우에는 25평 넘어서부터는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24개, 9개, 그리고 3베이 판상형. 74B는 타워형이고요. 7세대, 74C는 6개, 1, 2단지, 84A는 7세대, 그리고 84B는 2개, 2개, 1, 2단지, 84C는 하나입니다. 어떨 때는 당첨이 당연히 <laughs> 되고 싶단 마음으로 청약을 하다가도 <laughs> 어떨 때는 그냥 나 당첨 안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거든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이 상당히 많고 또 공급되는 세대수도 많기 때문에 광명 거주자 이외에도 기타 지역 분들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여집니다. 금액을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많이 거래가 되고 세대수가 많은 25평형 A타입을 보면 한 11억 선이 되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1단지든 2단지든 3단지든 관계없이 금액이 동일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5평형 5층이 한 11억 선인데 타워형인 59B 타입도 5층이 한 11억 선 정도로 뭐 타워냐 판상형이냐에 따라서 금액 차등은 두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이 고민하실 4구하고 3구 보면 4구 같은 경우에는 7억 6천 정도 합니다. 7억 6천 정도 하는 걸 볼 수 있고 23평형, 그리고 3구 18평형 1.5룸 같은 경우에는 5억 5천 정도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문까지 봤고요. 이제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산 광명분들에게는 조금 거기가 이 금액에 요 두 가지 콤보가 딱 붙는 상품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철산이지만 경사가 심한 입지에 단지도 쪼개져 있고 또 금액도 그간에 나왔던 금액 대비 jump up을 했기 때문에 부담되고 또 여기를 잘 찾진 않는 입지다 보니까 이제 철산분들은 외면하고 또 기타 지역 분들은 관심을 갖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단지인데, 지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의 금액도 올라가고 있고 또 광명의 입장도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이 기준으로 볼 수 있는 철산역, 롯데캐슬, SK뷰, 클래스티지나 뭐 다른 단지들 금액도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거래도 많이 되고. 그래서 저는 해당 상품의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뭐 근데 1, 2단지 위주로 봐야 할 것 같고 3단지는 좀 고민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더 금액이 뛴다면 3단지도 거래가 되긴 할 텐데 이제 3단지 자체를 찾는 층이 되게 한정적이겠죠. 네, 한정적일 것 같고, 그리고 4구하고 3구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25평 금액이 월등하게 띄워준다면 4구하고 3구도 따라갈 테지만 이제 그렇지 않다면 매수층도 적고 좀 프리미엄도 4구 같은 경우에는 붙을 수 있겠지만 이제 매수층이 좀 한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계약이나 프리미엄 매수에는 고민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3구 같은 경우에는 1.5룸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역 주변에 배정을 해야 되는데 이쪽에 배정을 한 거 보면 자신이 있다는 거겠죠. 아, 우리 충분히 완판될 거야, 이런 자신감에 3구하고 4구를 이쪽에 많이 배정하지 않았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 경쟁률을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철산역자이 특별공급 접수 현황입니다. 총 337건 모집에 총 접수 건수는 대략 한 6,000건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재밌는 부분은 지금 해당 지역 광명 거주자 통장이 생각보다는 많이 안 들어왔어요. 이 접수 건수가 많이 들어온 건수라고는 볼 수 없거든요. 오히려 기타 지역들, 뭐 4구만 봐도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의 차이를 보면 꽤 많이 차이가 나죠. 밑에 5구를 봐도 해당 지역과 기타 지역의 합 차이가 굉장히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통장의 상당 비율이 광명 당해가 아니라 기타 지역으로부터 온 걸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광명분들에게는 이 지역이 이 금액에 라는 이제 의심을 품고 있는 거죠. 물론 저도 뭐 100% 좋다라고 설명드리는 건 아니지만 더더욱 그런 게 경쟁률이 묻어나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외부 분들은 한번 이 안에서 기회를 찾는 거죠. 다자녀는 역시나 좀 아꼈고 신혼부부는 그래도 좀 들어온 걸 볼 수 있고요. 생초는 그 안에서도 가장 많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일반 공급 경쟁률 보도록 하죠. 오늘 또 많은 분들 넣으셨을 텐데 일반 공급 경쟁률입니다. 총 313건 모집에 11,880건 들어왔네요. 그래서 총 접수 건수로 본다면 적지 않은 숫자일 텐데 하나씩 보도록 하죠. 공급 물량이 가장 많았던 59A 타입 먼저 볼까요? 네, 59A 타입 먼저 본다면 해당 지역은 1000건, 그리고 기타 지역 3700건. 그래서 여기가 통장도 가장 많이 들어오고 또 경쟁률로 봐도 상위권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량이 많았던 4구 한번 보겠습니다. 4구도 이제 해당 지역 700건, 기타 지역 2800건에서 4000건 조금 안 되게 들어왔고 경쟁률은 12대1. 그 다음으로 인상적인 곳이 59B 역시 한 1600건 정도 들어왔고 3대1 정도 경쟁률. 그리고 마지막으로 74 같은 경우에는 접수 건수는 많진 않지만 이제 모집 건수가 적어서 11대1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59 이하로는 3단지 배정될 확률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나는 당첨되지 않더라도 1, 2단지 될 수 있는 74 이상으로 넣겠다. 아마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 이렇게 소신껏 넣으신 분도 볼 수 있고, 정리를 해보면 일단 특공은 저는 상당히 아낀 데이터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비조정 지역이고 굳이 내가 좋은 동호수가 아니라면 뭐 포기해도 1순위 되는 것은 금방이니까 뭐 전매를 또 염두에 두고 또 계속 지금 일주일 단위 뭐 한 달 단위로 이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뭐 광명에 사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기타 지역 분들도 일단 접수해보자, 좀 저가점의 통장들이 꽤 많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해당 상품은 좀 정리를 해보면 1, 2, 3단지로 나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3단지의 호불호가 다른 단지에 비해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완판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3단지는 뭐 예당이나 줍줍까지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1, 2단지는 생각보다 또 빠르게 완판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이제 힐스테이트 광명도 원래는 10월 달에 분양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12단지에 비해서 11 평단가나 이런 게 높다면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3단지도 서서히 서서히 완판은 될 것 같아요. 1, 2단지의 뭐 25평형 전후의 타입은 그래도 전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다음 주에 결과가 나오고 한 번 더 현장도 가보시고 서류도 준비하시면서 남은 한 1, 2주 정도 좀 더 고민을 해보시고 계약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